그날 밤은 유독 습하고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다. 밤 10시가 넘자 부슬비가 내리기 시작했다. 나는 여자친구 집에서 나오는 길이었다. 정문보다 가까운 후문을 택했다. 후문은 어두웠고 묘지가 바로 옆에 있었다. 골목은 비포장이었고 웅덩이와 잡초가 가득했다. 가로등 몇 개만 깜빡였고 전체적으로 기이한 정적이 흘렀다. 묘지는 작았지만 무덤이 무질서하게 흩어져 있었다. 나는 발걸음을 재촉했다. 정류장에서 버스를 놓쳤다. 어쩔 수 없이 그 길을 다시 되돌아갔다. 비는 내렸고 길은 더 어두워 보였다. 묘지 옆엔 원두막이 있었다. 그 옆엔 큰 반사경이 있었다. 나는 잠시 쉬고 싶어 무심코 그곳에 앉았다. 비소리만 들렸고 이상하게도 조용했다. 시간이 많이 지난 듯해 나는 일어섰다. 몇 걸음 옮기던 순간 거울 한켠에서 무언가가 스쳐 지나갔다. 처음엔 착각인 줄 알았다. 하지만 그것은 형체였다. 긴 머리, 흰 옷을 입고 있었다. 얼굴은 보이지 않았고 축 늘어진 옷자락이 젖어 있었다. 나는 온몸이 굳었다. 심장이 뛸 틈도 없었다. 도망쳐야 한다는 생각뿐. 나는 죽을 힘을 다해 달렸다. 하지만 멀어지지 않았고 오히려 가까워지는 느낌이었다. 등과 목에 소름이 돋았고 뭔가 따라오는 것 같았다. 겨우 집에 도착하자 나는 숨을 헐떡였다. 여자친구에게 말했지만 입술은 떨렸다. 그 형체는 너무 생생했다. 그날 이후 나는 밤길을 혼자 걷지 않는다. 그 길, 그리고 그 거울, 지금도 그 안에 무언가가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.